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명작동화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다음 시간 열 번째 시간이면 우리 이제 명작동화 이제 중국어로 못 만나요, 친구들. 오늘 귀 쫑긋 눈 반짝반짝 하면서 책 준비해서 열심히 들어볼 수 있겠죠? 자, 오늘 아홉 번째 시간에는요 인어공주가 나오네요. 小美人鱼, 저 선생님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공주예요. 小美人鱼 인어공주인데요. 인어공주는 그 끝에 결말이 아주 해피엔딩으로 행복한 결말이 있고 허, 되게 슬픈 결말이 있어요. 우리 책은 어떤 결말일까요? 어떻게 끝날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인어공주가 사는 집은 바로바로 아주 깊은 바닷속에 있지요. 在很深很深的海底有一座美人鱼城堡。 우와, 공주가 여섯 명이나 있어요. 那里有六位美人鱼公主. 우와, 어떤 공주가 제일 예쁜가요? 선생님은 이 공주가 제일 예뻐요. <laughs> 바로 막내 공주네요. 我是家里最小的. 내가 가장 막내야 라고 얘기를 해요. 와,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마침 생일인가 봐요. 생일 축하해. 祝你生日快乐.你现在十五岁了. 열다섯 살. 열다섯 살이 되면 그런데 인어공주들도 어, 물 위로 올라가서 바깥 세상을 볼 수 있대요. 你可以浮上海面看看这个世界. 자, 우리 막내 공주도 드디어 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我现在可以上去了。上面是什么样子呢? 어떤 모양일까? 기대에 부풀어서 올라갔는데 우와, 밤바다에 배가 한 척 있어요. 他看见一艘船游近了 수영해서 배 가까이 갔습니다. 어, 아름다운 폭죽, 어, 폭죽을 막 쏘고 있네요. 불꽃놀이를 막 하고 있어요. 真漂亮, 정말 예쁘다. 그리고 더 배 가까이 갑니다. 他游向船边. 와, 那个英俊的男孩是谁? 오, 저 멋진 남자인 누굴까? 저 남자는 누굴까요, 친구들? 그때였어요. 와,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开始下雨了. 비가 오는데요. 그냥 비가 아니에요. 폭풍우예요. 폭풍우. 음. 暴风雨要来了. 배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뒤집어지려고 하는데 저기 보니까 멀리 보니까 왕자가 바닷속으로 떨어졌어요. 어! 天哪! 나 应该帮助他. 어, 저 사람을 도와줘야겠어. 물론 왕자인지는 몰랐어요. 공주는 이때. 어, 저 사람을 도와줘야겠어 하고 지금 상어밥이 될 뻔한 왕자를 어, 이 남자를 구하러 갔어요.
等等 기다리세요. 我来帮助你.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이 해변으로 데리고 나왔네요. 他把她拖上了岸. 해변으로 데리고 나왔는데 인어공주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나서기가 어, 좀 쑥스러웠나 봐요. 음, 떠난다고 해요. 我该在他醒来之前离开. 이 사람이 깨기 전에 얼른 떠나야겠다. 오, 그런데 这时 이때 有人来了. 누굴까? 어? 그리고 왕자가 깨어나서는 오해를 해요. 당신이 날 구했군요. 你救了我,谢谢. Oh my god. 야, 아닌데 인어공주가 구했는데 인어공주 어디 있어요, 여러분? 맞아요. 여기 지금 바위 뒤에 숨어 있어요. 자신이 없나 봐요. 음. 小美人鱼藏在岩石后面.岩石后面. 어, 바위 뒤에 숨어 있어요. 되게 슬프게 이제 돌아가죠. 小美人鱼伤心地回去了。 아, 我想我爱他. 내가 그를 사랑하나 봐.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我要变成女孩再去见他. 여자아이로 변해서 다시 만나러 가야겠어. 우와, 대단한 용기를 냈어요. 그래서 마녀를 찾아가죠. 他去了女巫那里. 제가 여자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请把我变成女孩. 근데 우리 마녀가 순순히 그냥 여자아이로 만들어줄 리가 없겠죠. 조건을 내걸어요. 음. 把你的声音献给我. 너의 목소리를 나에게 다오. 我就会为你煎药. 그럼 너를 위해서 약을 지어주지. 아, 求求您,求您了, 도와주세요. 자, 우리 마녀가 지금 보니까 어, 뭐 거미 가루 착착착 발꼬락내 착착착 해가지고 지금 막 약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 가지 막 넣어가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해요. 你必须嫁给那个男人. 너 반드시 그 남자랑 결혼을 해야 돼. 否则你将会化为海上的泡沫。泡沫 거품이에요. 너는 물거품이 되고 말 거야. 我什么都不怕，不怕, 안 무서워요. 나는 무엇도 안 무서워요. 我什么都不怕。她不再是美人鱼了. 더 이상은 인어공주가 아니었어요. 뭐예요? 맞아요. 她现在有腿了. 다리가 생겼거든요. 오, 那个女孩是谁? 저 여자는 누구지? 응? 공주는 왕자를 만난 게 너무너무 좋았지만 목소리가 없으니 말을 할 수가 없겠죠? 她很高兴再次见到他。可是她不能和他说话. 말을 할 수 없었어요. 不能说话。
你还好吗? 괜찮습니까? 음, 别担心,我会照顾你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돌봐드릴게요. 아, 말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왕자가 이제 공주랑 좀 친해졌어요. 他是那个国家的王子, 그 나라의 왕자였는데요. 小美人鱼和他在城堡度过了一段美好的日子. 아주 아름다운 날들을 보냈죠, 둘이서. 그런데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우리 왕자가 합니다. 下个月我和公主要结婚了. 다음 달에 제가 공주와 결혼을 합니다. 공주가 이 공주가 아니에요. 저번에 나를 그 구해준 그 공주. 어, 不,不要这样. 어, 이러면 안 돼요. 자, 공주가 왔습니다. 公主来到了. 오, 是你,是你帮了我. 당신이 날 도와주셨죠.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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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결혼이 굉장히 멋져요. 那那是场美妙的婚礼. 그런데요. 除了美人鱼公主以外都很高兴. 인어공주 빼고는 다 기뻤어요. 恭喜恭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恭喜恭喜 축하합니다. 사람들도 굉장히 축하해주고요. 우리 인어공주만 슬픈 거예요. 我再也不能和他在一起了. 이제는 그와 함께 있을 수가 없겠구나. 그날 밤이었어요. 언니들이요, 칼을 가지고 찾아왔어요. 근데 좀 뭐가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친구들? 맞아요. 머리요. 머리가 선생님보다 더 짧아졌어요. 이렇게 자르고 왔어요. 언니들이 다. 다섯 명의 언니들이. 어, 무슨 일일까요? 我们剪掉自己的头发，跟女巫换来了这个匕首. 아, 머리를 잘라서 마녀에게 주고는 이 칼과 바꿔왔대요. 응, 어, 用它杀了王子. 이걸로 왕자를 죽여. 아, 那样你就不会变成泡沫了. 그럼 넌 거품으로 변하지 않을 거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들? 이대로라면 우리 인어공주가 거품이 되어버릴 텐데요. 他们为我剪掉了头发. 나를 위해서 머리카락을 잘랐구나. 他试着去杀王子. 할 수 있을까요? 不行, 안 된대요. 不行,我爱他. 안 되겠어. 나는 그를 사랑해. 再见了，我的王子。祝你永远幸福. 안녕, 나의 왕자님. 영원히 행복하세요. 어, 정말 마녀의 말대로 공주는 정말 거품이 되었어요. 她变成了海上的泡沫。再见了，亲爱的. 안녕. 사랑하는 이여, 안녕.
선생님이 원한 결말은 이게 아닌데. 에이, 에이, 에이. <laughs> 괜찮아요, 친구들. 이건 그냥 이야기일 뿐이잖아요. 그쵸, 친구들? 자, 그러면 우리는 힘을 내서 이제 chant와 그리고 역할극도 해보고 그리고 또 삼 단계까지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 자, 다음 영상 꼭 보면서 같이 또 중국어 공부해봐요. 자, 열 번째 이야기에서 만나요. 再见.